여러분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네. 날씨가 저번 주는 많이 추웠죠. 날씨가 많이 춥고 저도 저번 주 일주일 동안 너무 힘들었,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clears throat> 어제 이제 감기가 와서 오늘 설교 때문에 하루 종일 이제 목 다스려 보려고 어제 계속 약 먹고 어, 물을 많이 먹어서 계속 물을 먹었는데 지금 배가 좀 꿀렁꿀렁해요. <laughs> 어제부터 했던 그래서 목소리가 조금 어, 정상적인 아닌데 그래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주신 은혜들을 우리 모두가 다 받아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부터 어, 성탄절까지 세 번에 걸쳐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성탄, 그 성탄은 어떤 의미를 우리에게 가지는지를 좀 살피려고 합니다. 어, 특별히 지금 우리나라가 너무 혼란스럽고 그 다음에 어려운 그 지금 시기를 우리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런 혼란스러운 상황에 만왕의 왕으로 오시고 구세주로 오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이 혼란스러운 상황도 어떻게 바꾸고 변화시키고 가실 것인가 또 우리가 다 한번 좀 생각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냥 무조건 아, 그냥 혼란스럽다, 짜증난다 그럴 게 아니라 오늘 안수 집사님 기도하신 것처럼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들도 이 혼란스러운 시기에 일어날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누구를 통해서든지 간에, 누구를 통한단 말은 예수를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 상관없어요. 누구를 통해서든 간에 아, 당신의 뜻을 하나님은 얼마든지 이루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한번 다시 보세요. 일 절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여러분, 요셉과 마리아가 베들레헴으로 가라고 그 두 사람에게 베들레헴으로 가라고 명령을 내린 사람 가이사 아구스도라 그랬어요. 로마의 황제입니다. 로마의 황제가 명령을 내렸는데 그 가이사 아구스도는 하나님의 말씀도 또 이스라엘 백성의 그 깊은 내막, 그 역사도 잘 모르는 사람이에요. 이스라엘 역사를 모른다 그 말은 장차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도 개념을 갖고 있지 않는 사람이에요. 물론 그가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 베들레헴에 두 살 이하 된 모든 남자를 죽였던 폭군 헤롯을 그가 임명을 했고, 또 유대인들에 대해서도 어, 그들은 어느 정도는 알고는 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그 메시아에 대해서는 그, 그가 구체적으로 그 깊은 경륜까지는 전혀 알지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단지 자기가 다스리고 있는 로마 제국, 그 로마 제국이 어쩌면 잘 될까 그것만 오직 생각하고 황제로서 칙령을 내렸을 뿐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자기가 내린 이 영을 통해서 그는 메시아에 대한 구약에서 이미 예언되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도구로 쓰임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이것은 아주 놀라운 일입니다. 여러분 이 절부터 사 절 한번 보십시오. 이 절부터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호적은 구레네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아멘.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러니까 사 절에 보면 어, 요셉은 다윗의 집 족속이라 그랬죠. 즉 다윗의 가문 사람이었기 때문에 자기가 어, 약혼한 그 마리아를 데리고 이제 황제의 명령을 따라 호적하러 다윗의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내려갔습니다. 유대 지도자들과 헤롯은 황제에게 충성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인구조사를 했지만 사실은 바로 그 같은 행위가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이루는데 도구로 쓰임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여러분 똑같습니다. 지금 세계에서 펼쳐지는 일들을 보십시오. 어, 지금 과거에 일어났던 일도 마찬가지고 지금 일어날 일도 그렇고 앞으로 미래에 일어날 일도 똑같을 것입니다. 어, 이 세상은 이 권력자들, 힘을 가진 자들, 부자들, 어, 이 사람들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 같이 보입니다. 여러분 어, 대통령이나 국회의원들이 중요한 결정을 하고 어, 법을 만들고 어, 대법관이 어떤 판결을 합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어, 다른 나라들도 그런 힘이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움직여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들을 포함해서 누구든지 우리같이 힘없는 사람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데 사용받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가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나라를 지금 한번 보세요. 위정자들을 보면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그 이상한 결정을 하기도 합니다. 도저히 말이 안 된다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결정을 한 것을 지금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미국의 새 대통령 트럼프가 당선이 됐는데요. 트럼프도 보면 이상한 결정들을 많이 할 겁니다. 그리고 우리 이천이십사 년 이 대한민국에서 계엄이 선포되고 이렇게 혼란스러운 상황을 만들어낼 것이라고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상식을 가진 사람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 일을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런 것들을 통해서도 당신의 선한 뜻을 얼마든지 이루어 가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분이세요. 이 상황은 여러분 너무 절망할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잘 알려진 유명한 그 작가가 있습니다. 씨에스 루이스라는, 여러분 이름 들어봤을 거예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준 사람이죠. 영국의 최고의 지성인이라고 불린 사람입니다. 옥스퍼드 대학 교수였고 문학가였고 기독교 또 변증가였고, 그래서 영국 사람들에게는 그냥 지성인으로 딱 하면 씨에스 루이스입니다. 우리나라 보면, 우리나라 옛날 보면 이해령 박사가 우리나라 그 초대 문체부 장관하고 지성인이었잖아요. 근데 이분도 마찬가지로 그런 분이에요. 늦게 예수를 믿었어요. 이해령 교수는 그의 딸이 목사였기 때문에 계속 아버지에게 어, 복음을 전하고, 뭐 가정에 또 어려움이 있겠죠. 그 자녀들이 죽어나가고 이 놀라운 이제 그냥 어, 감당하지 못한 그 일들을 통해서 결국 어, 두 손 들고 어, 하나님 앞에 나오고, 그래서 지성에서 영성으로라는 책을 써서 기독교인들에게 많은 감동을 줬죠. 씨에스 루이스도 똑같아요. 반기독교적인 사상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가 예수님을 믿게 되는 놀라운 계기가 있습니다. 어, 이해령 교수는 그 딸이 목사니까 계속 복음을 전해서 예수를 믿게 됐지만, 이 씨에스 루이스는 예수 안 믿는 사람을 통해서 예수를 믿게 됐어요. 티디 웰든이라는 어, 아주 그 학자가 있었어요. 이 사람 누군가 하면 아주 기독교의 냉소적이고 반기독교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그 신학자들이 이제 글을 쓰잖아요. 그러면 글을 쓴 것에 대해서 늘 반박하는 사람이었어요. 어느 날 복음서를 딱 정리하는 신학자 글을 읽고 이제 이걸 하나하나 반박하려고 글을 쓰다가 자기 혼잣말로 이렇게 말했어요.
에이, 이런 허튼 소리 같으니라고. 하나님이 죽는다는 또 그 이야기를 하네. 마치 진짜 있었던 일처럼 말하는군.
주님,
이렇게 그냥 자기 혼잣말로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웰든이 무심코 내뱉은 이 말을 씨에스 루이스가 바로 옆에 자리에서 듣게 된 거야. 그것이 평상시는 그냥 흘러가 버렸는데 그날은 그게 엄청나게 충격으로 다가왔어요.
아버지,
예수님의 자기주장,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나는 하늘로부터 왔다. 내가 곧 하나님이다. 이 주장이 맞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처음으로 그를 사로잡았어요.
아버지,
그리고 성경을 연구하고 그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지금 수많은 책을 써서 예수 안 믿는 사람을 예수님에게 돌아오게 하고 예수 믿는 사람에게 하나님에 대한 감격과 감동을 가슴에 심는 그 일을 하는 사람으로 바뀌어버렸어요. 하나님은 믿지 않는 사람을 통해서 반기독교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씨에스를, 씨에스 루이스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거예요.
아멘, 주님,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방식으로 당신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 가세요.
아멘,
아무리 악한 사람이 악한 일을 저지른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악을 일으키시는 분은 아니시지만 그 악한 일도 얼마든지 선으로 바꿔 나아갈 수 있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에 있는 교인들에게 이렇게 편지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보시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렇게 말했어요. 저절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그들에게 하나님은 안 보이시지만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세요.
아멘,
여러분, 그거 믿으십시오.
아멘,
그러니까 내 삶이 좀 절망적이고 초라해 보이고 힘든다 할지라도 어, 밑바닥에 떨어지는 것 같아도 하나님이 안 보인 것 같아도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완전히 일하고 계시고 얼마든지 반전시키셔서 우리를 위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아멘, 아멘,
우리가 그러므로 우리가 대한민국의 우리나라가 지금 혼란한 시기를 겪습니다.
아버지,
누구나 다 비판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비판에 머물러 있으면 안 돼요. 이, 이 안 좋은 상황을 하나님께 선하게 바꿔주시도록 기도할 책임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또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셨는데, 여러분 왕이 태어난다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일반적으로 아주 좋은 왕궁에 태어난 것이 상상이 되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가장 초라한 모습으로 태어나셨습니다. 여러분, 요셉과 마리아가 이제 갈릴리 나사렛에서 베들레헴으로 갔습니다. 그 거리가 백삼십 킬로미터 정도 돼요. 요즘으로 가면 자동차로 가면 뭐 한 시간 반이면 좋게 가는 거리죠. 근데 그 당시는 차가 없기 때문에 한 삼 일은 좋게 가야지 도착하는 거리예요. 삼 일 동안 긴 여행을 한 거예요. 마리아가 뭐 소녀라 한다 할지라도 그는 지금 임신해서 만삭이잖아요. 만삭의 몸을 이끌고 삼 일 동안 걸어서 여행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본문을 한번 다시 보십시오. 오 절부터 칠 절입니다. 오 절부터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에 싸서 그 위에 뉘었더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더라. 아멘. 여러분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베들레헴에 도착했는데 여관에 방이 없는 거예요. 들어가지 못하고 이제 마구간으로 간 거예요. 짐승이 있는 마구간에 가서 만왕의 왕 되신 예수님, 거기서 첫째 아들이 태어납니다. 그럼 이처럼 메시아 구세주는 그 탄생을 보면 뭐 좀 신비롭고 뭐 기적적이고 이런 영광스럽고 이런 모습이 있어야 되는데 그건 전혀 없고 아주 평범하고 초라한 모습으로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아주 특별하고 존귀한 아이, 가장 높으신 분인 예수님의 탄생은 그 당시 가장 어쩌면 가난한 사람보다 더 초라한 모습으로 태어나셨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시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구세주로 오셨으니까 어느 누구보다도 아주 좋은 장소에서 태어난 것이 당연한 일처럼 여겨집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 장에 보면 동방박사들이 예수님이 태어난 걸 알았잖아요. 어디로 가는가 하면 만왕의 왕이 태어나니까 당연히 왕궁에서 태어날 줄 알고 왕궁을 찾아가요. 그래서 헤롯 왕을 찾아가는 거야. 마태복음 이 장에 보면. 그럼 찾아가서 뭐라 그래요? 유대인으로 나신 이가 어, 계시냐? 내가 그분에게 경배하러 왔다. 그래서 헤롯 왕에게 찾아가는 거죠. 일반적인 생각입니다. 근데 왕궁으로 태어나, 왕궁에서 태어난 것이 아니라 정말 가장 초라한 마구간에서 태어났습니다. 첫 아들을 낳은 요셉과 마리아, 마음이 얼마나 비참했을까요? 그 아들을 태어났는데 형편없고 추한 그 말 구유 안에 아들을 올려놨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여러분 혹시 아이를 낳았는데 거기다가 누워놨다면 어떻겠어요? 요즘은 다 아이들 태어날 때 좋은 병원에서 태어나잖아요. 아마 저는 집에서 태어났어요. 저와 비슷한 사람들은 뭐 마구간은 아니더라도 그래도 허름한 집에서 다 태어났을 거예요. 제 지금도 생각납니다. 제 어머니가 가끔 저한테 해주신 말씀이 뭔가 하면, 내가 너를 낳으러 갈 때 이 고무신을 다시 신을 수 있을까? <laughs> 방에서 집에서 저 어렸을 때 기억이 나요. 우리 밑에 동생도 있었는데 그 얼마 안 해서 죽었어요. 그러니까 여동생은 있지만 또 그 밑에는 이제 죽었는데, 제가 어렸을 때 막 이렇게 뭐가 나는가 하면 그 부엌에서 이제 애기 날라고 애기 받은 그 산파가 와가지고 막 물을 끓이고 막 분주하게 얘기하고, 근데 우리한테 뭐라 그러는가 하면 절대 이 방에 들어오지 말라고. 그래서 이제 어머니가 애기 낳는 방이에요. 그렇게 옛날에는 좀 어렵게 애기도 낳기도 했죠. 근데 그것보다 더 초라한 곳에서 사실은 예수님이 태어난 것이죠. 만약에 여러분은 우리 자녀들이 그렇게 태어난다면 아마 펑펑 울었을 것 같아요. 서러워가지고. 예수님은 왕이시면서 그런 곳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시는 말씀일까? 우리에게 소망을 줍니다. 우리가 어떤 힘든 일이 있고 절망적인 상황에 있고 괴로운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아이고 힘들어 죽겠네 이렇게 되뇌인 것이 아니라 거기서 태어난 예수님을 생각하면 우리가 조금 힘을 얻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려운 일을 만나고 할 때 아이고 힘들어 죽겠네, 어려워 죽겠네가 아니라 예수는 나의 힘이라고 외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되면 우리에게 나도 모르는 힘이 솟아나는 거예요.
아멘.
이렇게 태어난 예수님이 있는데 그냥 나는 뭐 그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 왜냐하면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신 분이 그곳에 태어나셨잖아요. 예수님도 그렇게 태어나셨는데, 그리고 예수님은 나의 힘이시다, 그렇게 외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예수님은 나의 힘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힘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힘이세요. 정말 깜깜하고 아무것도 없는 절망 가운데 있을 때 사람으로부터 받지 못한 위로가 있어요. 아무리 사람들이 위로해줘도 감당하지 못한 어려움이 나에게 있어요. 그때마다 여러분이 외칠 것, 예수님은 나의 힘이 되신다. 이 말을 외치면 정말로 힘이 솟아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요셉과 마리아가 불평하거나 스스로 철항해서 울었다는 기록이 단 한 구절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힘들고 서러워서 견디기 어려운 상황을 맞닥뜨렸는데도 어떻게 이렇게 극복할 수 있었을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의 말씀을 붙잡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요셉과 마리아에게 천사가 나타나셔서 약속의 말씀을 주세요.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내용이죠. 마태복음 일 장에 보시면 천사가 요셉에게 나타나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 아내 데려오는 것을 무서워하지 말라. 성령으로 잉태돼, 그러니까 구세주, 그러니까 구원자가 될 것이라고 가르쳐줘요. 또 누가복음 일 장에 보시면 마리아에게 천사 가브리엘이 나타나죠. 똑같은 말을 합니다. 어, 너 성령으로 너가 잉태될 텐데 그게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가르쳐줘요.
아멘.
여러분, 물론 그런 소식을 들었을 때 말도 안 된다고 거부할 수 있겠죠. 그런데 그들은 끝까지 그 말씀을 붙잡고 순종했습니다. 그것이 믿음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요셉과 마리아, 우리 성경책 약혼했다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데요. 옛날 성경책은 정혼했다고 나와 있어요. 이스라엘은 약혼은 우리나라에서 약혼하는 거 개념하고 틀려요. 훨씬 더 결혼에 가까워요. 근데 약혼하고 나면 같이 안, 안 살아요. 집을 마련할 때까지 떨어져 있어요. 지금 떨어진 상황에 지금 마리아가 임신한 거예요. 남편하고 같이 없었는데 임신하니까 요셉이 마리아가 임신했던 소식을 들으면 얼마나 충격이었어요. 나는 그녀 곁에 간 적이 없는데, 마리아도 내가 남자를 알지 못했는데 내가 임신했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충격이었을까요? 그런데 그 천사의 말을 그대로 내 이성으로 이해되지는 않지만 그대로 받아들인 거죠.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서 붙잡, 붙잡고 있었어요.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태어날 것이라는 사실을 의심하지 않았고 붙잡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상황이 너무 초라한 곳에 아이가 태어났지만 그는 절망하지 않았다는 거야. 자기를 통해서 태어난 이 아이가 만왕의 왕이시고 인류의 구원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확신했기 때문에 지금 내 환경과 여건이 너무 초라해 보이고 부족해 보여도 그것이 나를 슬픔으로 몰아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언제나 우리를 무너뜨리고 하는 크고 작은 어려움과 시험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 그것보다 훨씬 더 크고 강력한 하나님의 말씀, 그 약속의 말씀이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 성경을 읽고 성경을 묵상하고 강대상에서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되새기고 또 그 말씀을 나누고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약속의 말씀 가운데 오늘 우리 찬양대 마지막 찬양곡 임마누엘 찬양했잖아요. 약속의 말씀 가운데 뭔가 있는가 하면 예수라는 이름도 있지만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이 있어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내가 어떤 상황에 놓여 있든지 간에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되신 그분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가 절망 가운데서도 희망을 바라보고 일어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마귀는 언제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약속이 아니라 어려움을 보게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작게 보이고 어려운 상황은 확대해서 현실보다 훨씬 더 크게 보이게 합니다. 여기에 여러분 속아서는 안 돼요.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에요. 어려움이 없고 흥탕하니까 저는 하나님을 믿습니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려움이 있고 아주 힘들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이기에 그 말씀을 끝까지 붙잡는 거예요. 나의 판단, 나의 능력, 나의 지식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의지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그 전투기 조종사들 있잖아요. 전투기 제가 어느 책에 보니까 그런 내용이 나왔어요. 그 훈련을 엄청나게 그 시키는 거예요. 왠가 하면 이런 뭐 사람을 그 실어 나르는 이런 그냥 일반 그 비행기는 그냥 일정하게 쭉 떠서 가죠. 뭐 이렇게 막 돌지 않잖아요. 근데 전투기는 공중에서 몇 바퀴를 뭐 돌기도 해요. 그 훈련을 한대요.
공중으로 확 올라갔다가 땅으로 막 급하게 내려왔다가 공중에서 막 삼백육십 도 막 도는 회전 운동을 한대요. 그래서 그 훈련할 때 교관이 훈련생들에게 제일 강조한 것이 뭔가 하면 어떠한 경우라도 게시판을 잘 보라라 근데요. 그 게시판이 거꾸로, 만약에 게시판이 어 이렇게 정상으로 봐야 되는데 이게 거꾸로 됐으면 이거 밑으로 내려가는 거야. 근데 공중에서 한 삼백육십 도를 몇 바퀴 돌아버리면 착각한대요. 자신은 공중으로 올라간다고 생각하는데 비행기가 땅으로 추락하는 거예요. 착각해가지고. 그 자기의 생각을 믿고 계속 와버리면 땅에 추락해서 죽는데요. 그러니까 내 생각을 믿는 것이 아니라 이 게시판을 백 퍼센트 믿는 것을 훈련시킨대요. 근데 그게 굉장히 어렵대요. 아무리 봐도 이게 하늘로 올라간 것 같은데 땅으로 떨어지는 거야. 자기 생각을 믿고 오면. 그래서 첫 번째 교관이 훈련시키는 것은 어떤 경우라도 이 게시판을 믿어라. 그걸 훈련시킨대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합니까? 아니면 나의 생각을 의지하십니까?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계기판이 틀린 것처럼 이상하게 보일 때 있어요. 그렇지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도 그것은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셔야 돼요.
아멘.
그게 우리가 사는 길이에요.
아멘.
내 생각을 의지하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는가는 엄청난 차이를 가져옵니다. 초점을 하나님께 맞추는가 아니면 지금 나의 어려운 상황에 초점을 맞추는가, 그것은 전혀 다른 결과를 가져옵니다.
아멘.
우리 모두는 다 상황이 똑같아요. 다 어려움을 겪어요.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어떤 사람은 그 어려움에 집중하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에 집중해요. 그것은 천지 차이를 만들어내요. 여러분, 우리가 성탄절을 이제 맞이하고 성탄절 시즌에 들어왔습니다. 성탄절은 뭐 파티를 하고 뭐 선물을 교환하고 막 그런 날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는 날이에요. 십이월을 그렇게 보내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무엇인가? 그 약속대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잖아요. 약속대로, 구약의 약속대로 이 땅에 오셨고 그 약속대로 모든 것을 이루어 가셨어요. 그것을 묵상하는 시간이 십이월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는 시간이에요. 성탄절은 상식과 경험과 상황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고 그 말씀을 의지하여 나아갔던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진 사건이에요. 만약에 요셉과 마리아가 인간의 이성으로 도저히 성령으로 잉태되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잖아요. 그것을 수용하지 못하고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않았다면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요?
믿음으로 이루어진 그 사건, 요셉과 마리아의 그 믿음이 놀라운 만왕의 왕을 태어나게 하신 것처럼 내 이성으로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면, 그리고 그 말씀 앞에 우리가 순종하면 나를 통해서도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자신의 지식이나 경험이나 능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며 믿음으로 나아감으로 나를 통해서 그 하나님의 일하심이 세상 가운데 드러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